저의 소원을 들어주시려고 노력해주시는 이시엔젤 언니들
우정희 선생님, 정지은 선생님, 오유나 선생님, 김치현 선생님.
형 누나들 내 소원을 함께 이루어주려고 해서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선생님, 제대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재미있게 놀아줘서 소원을 이루어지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들 감사합니다.
선생님들 때문에 즐거운 꿈을 꾼 것처럼 행복했습니다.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2025년에 이시엔젤 언니들을 만나서 반가웠어요.
나중에 저도 선생님처럼 다른 친구들을 도와줄 거예요.
잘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아.
사랑해요.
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